자. 야. 꺾어, 꺾어. 그렇지. 꺾어. 꺾어야 돼, 꺾어. 자.
왼손 앞에 보고.
꺾어. 오, 좋아.
그렇지. 그렇지. 이제 좀 자세 나오네.
아, 그걸 들면 자동으로 저렇게 되는구나. 하영아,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오.
아, 학생이 아주 힘이 세네.
<laughs>
난 중학생인 줄 알았더니.
초등학교 5학년입니다. 중학교 5학년.
중학생 한 2, 3학년 되는 줄 알았어.
아, 많이 먹였습니다. 하영아, 핸드폰 떨어질 뻔했어.
야, 아빠하고 씨름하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속초인데요. 아바이 마을에 보면은 가을 동화를 찍었던 장소가 있습니다. 아, 여기 이렇게 동상도 있는데요. 바로 이 아바이 마을 이 촬영 명소입니다. 1박 2일에도 이제 소개가 됐던 곳이고요. 많은 사람들이 오시면 바로 여기 보이시는 여기 무동력선 요거를 타고 저 건너 시장으로 가시는 겁니다. 저희들도 한번 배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앞으로 천천히. 그렇지. 힘줘, 힘줘, 힘줘.
가네, 가네, 가네. 오. 그러면 이제 이분들한테 500원씩 드리는 거죠. 아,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는데 가는 거니까.
니 계속 가. 계속 가. 누나.
일로 와, 더 와. 일로 더 와.
자, 남자 일로 오고.
오, 좋다. 잘한다, 잘한다. 오. 자, 여러분 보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우리 딸이 아침에 밥 많이 먹어가지고 뭐 이 정도는 간단해 버리네.
아니.
무동력선입니다. 아, 인간의 노동력으로. 네.
싸게.
아, 좋네. 야, 이거 체험 삶. 아, 형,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이거 꺾어야 돼. 꺾어, 꺾어. 아니, 숙여야지.
그렇지, 숙여야지.
그렇지, 그렇지.
걸어가지고 가야지.
무슨 느낌인지 알지? 꺾어야지, 꺾어야지. 그래, 꺾어야지.
더, 더, 더. 그래야 줄이 당겨지지. 아니, 하영아, 이 뒤에서. 응, 그렇지. 이렇게 끄는 거야.
이어서
잡아서.
꺾어, 꺾어, 꺾어. 그렇지. 그 각도, 그 각도. 좋아. 네가 쇠 줄을 힘으로 당기고 있는 거야. 어.
자, 오.
오, 이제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이제 계속 갈 거야.
저기다 걸어.
어.
저기다 걸어. 저기, 저기.
자.
어린이들 잘했어. 조심.
자. 이게 이제 사람 3명이 있으니까 한 3마력 정도 되는 거구나.
잘했어.
아, 그럼 올 때는 공짜로 태워주는 거야?
힘 좋은데. 올 때 봐서 하는 거 봐서. 올 때도 또 해.
올 때도 해라. 아니면 수영 쳐서 가든지 둘 중 하나 방법밖에 없다. 어. 점프. 자, 감사합니다.